식사들 하셨습니까? 오늘은 조상님 산소 돌보기 이 탄. 아, 제가 오월 이십삼일, 이십이일, 이십삼일경에 여기 일단 방제를 한번 했습니다. 아, 다른 제초제를 사용한 건 아니고요. 엠씨피피라는 제초제하고 퐁퐁을 좀 섞어서 일단 방제를 좀 했습니다. 그 당시에는 이렇게 풀들이 많이 올라오지는 않았었는데, 산피막이 풀하고 쑥하고 뭐 망초대 일부 올라오고요. 그리고 띠풀이 좀 약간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 있었는데, 띠풀이 지금 엄청 많이 컸죠. 산소가 두 개인데 하나는 쑥하고 산피막이 풀이 우점종이고요. 또 한 거는 띠풀이, 띠풀이 우점종이고 산피막이 풀하고 그리고 어, 산딸기나무가 좀, 어, 우점종이었었는데, 네, 두 개가 좀 성격이 달랐는데 똑같이 그냥 MCPP 제초제만, 어, 처리를 했습니다. 처리를 한 결과 한, 한 이십 일 정도 지났죠. 자, 근데 산피막이 풀이 이제 저 서서히 고사하고 있고요. 그리고 뭐 쑥은 형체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많이, 어, 고사를 했습니다. 그 쑥은 성공적으로 방제가 됐고요. 어, 그리고 띠풀이 지금 전혀 죽지 않은 상황이고요. 그리고 뭐 산딸기나 이런 것들은 거의 다 고사를 했습니다. 뭐 확실히 그 엠씨피피란 제초제가 쇠뜨기뿐만 아니고 뭐 쑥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크로바 이런 쪽 잔디 전용 제초제라서 그런지 효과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산피막이 풀이 생각보다 이렇게 크지는 않은데 이게 뿌리도 그렇게 깊은 편은 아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이게 잘 안 죽네요. 한 번 방제에 욕심을 내서 한 번에 끝내는 것보다는 여러 번 방제를 해서 서서히 죽여나가는 게 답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좀 들고요. 그 외에 이제 뭐 며느리 미시기 같은 거는 다 고사를 했습니다. 어, 이 차 방제를 지금 당장 이제 여름이 돼서 기온이 많이 올라갔죠. 삼십 도 이상으로 낮에 기온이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, 어, 당분간 제초제를 하는, 제초 처리를 하는 거는 좀, 어, 가급적 지양을 하고요. 한 구월 넘어서 한 시월 초쯤에 띠풀을 이제 전문적으로 죽일 수 있는 잔디형 제초제 모뉴먼트를 처리를 할 예정입니다. 뭐 바렐이나 뭐 그런 거를 써서 혼합해서 하면 좋다고 그러는데, 그거는 농약사에서 좀 전문가하고 좀 상담을 하고서, 어, 처리를 하고요. 일단은 뭐 우점종들은 일단 제압은 성공을 한 것 같아요. 띠풀을 제외한 우점종들은 제압을 성공한 것 같고요. 올해만 할 게 아니고 내년 봄에 이제 뭐 카서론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모뉴먼트 처리를 하고 MCPP 처리를 내년 봄에도 또 하고, 올 봄서부터, 어, 올 가을, 그리고 내년 이른 봄, 그리고 이런, 아, 늦은 봄까지 처리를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잔디가 형체가 좀 올라오지 않을까, 아, 생각을 하, 합니다.
어, 제가 제초제 처리를 하면서 걱정을 많이 했던 부분이 기존 잔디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, 아, 그런 부분들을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. 생각보다 많이 끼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원래 한 말 이십 리터에 육십칠 씨씨 정도 혼합을 하는 제제이긴 한데 약간 덜 넣었어요. 예, 왜 그러냐면은 봄에 사월 중순경에 잔디를 또 새로 이식을 했고, 이식한 부분이 또 많고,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잔디에 대한 영향이라든가 이런 걸 걱정해 갖고 제초제를 좀 약하게 탔습니다. 그랬더니 효과는 그렇게 많이 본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생각보다는, 생각보다는 효과를 많이 본 것 같지는 않은데, 그래도 뭐 쑥이라든가 이런 것들 죽은 거 보면은 상당히 효과는 있는 듯 해요. 직접적으로 맞은 데는 뭐, 뭐 찔레덩쿨이나 이런 것들도 일부 죽고 있고요. 어, 그런 거 봐서는 확실히 효과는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잔디형 제초제들은 한국산 금강잔디라고 그러죠. 이런 것들에 영향이 많이 없기 때문에, 근데 이제 고온기에 만약에, 어, 제초제를 살포를 하게 되면 영향이 있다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고온기에 삼십 도 넘어가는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는, 예, 상당히, 어, 좀 약간 좀 그 규정치보다는, 아, 규정치가 한 백 밀리미터 정도까지 되더라고요. 백 밀리미터 정도까지는 아마 사용을 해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, 않는지 않은가, 아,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. 그래서 뭐 이걸 뭐 한 방에 끝낸다라고 생각은 안 하고 있고요. 예, 서서히 지금 뭐 분위기 봐서는 올 가을하고 내년 봄까지 정도 방제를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산소에, 그 조상님한테 부끄럽지 않은 그런 모습을 좀 보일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들도 어, 대부분 이제 그 산소가 멀리 있는 경우에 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가서 제초 작업을 하고 그걸로 끝내는데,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어, 약통 하나 사셔갖고 이렇게 제초제를 각, 어, 일 년에 한 선, 한두 번씩 그냥 갈 때마다 처리를 해주면은 산소 같은 모습을 유지하지 않을까, 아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런 영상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래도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열심히 찍고 있거든요. 예, 뭐 도움이 되셨다면은, 어, 저로서도, 어, 즐거운 일이고요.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전문가들의 의견들이 인터넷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그 공유가 되지를 않는 편이기 때문에 뭐 계속 실험을 하면서 저도 이렇게 테스트를 해나가면서 테스트를 하면서 사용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서 여러모로 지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. 근데 뭐 생각보다는, 어, 효과들이 있는 걸로, 어, 생각이 됩니다.
방제는 이걸로 어, 좀 일단은 멈춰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가을에서 한 구월 말이나 시월 초 정도에 예초기를 한번 살짝 이때가리만 날리고서 그리고 모니먼트 처리를 일단 좀 해보고요. 그리고 결과 봐서 또 안 되면은 시월 말 정도에도 한번 더 처리를 하고, 내년 봄에 카서론이나 아니면 모니먼트 엠씨피피를 다시 처리를 하는 쪽으로 중장기적으로는 프로젝트로 생각을 하고 어, 처리를 해나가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